안녕하세요. Y-tree Dance School 원장 천의왕입니다. 오늘은 지루박 숫자와 숫자를 바꾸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루박 숫자는 예비동작부터 숫자를 세는 방법과 예비동작이 끝나고 스텝의 시작부터 숫자를 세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예비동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성과 여성이 춤을 시작할 때 음악에 발을 맞추기 위한 스텝으로 남성은 왼발부터, 여성은 오른발부터 스텝을 시작합니다. 남성의 리드가 시작되는 스텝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예비 동작은 마주보는 스텝과 남성이 옆으로 비켜서는 스텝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물론 예비 동작 없이도 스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예비 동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손을 마주 잡고 음악에 맞춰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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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서는 방법이고 파트너를 가로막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마주 서는 방법에서 파트너를 비켜주는 동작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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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좀 많이 움직여줬습니다. 이때 여성은 앞으로 지나갈 수 있게 돼요. 자, 이번엔 옆으로 서는 방법 쿵짝 쿵짝 쿵짝. 이때 왼손을 잡을 수도 있고 오른손을 잡을 수도 있죠. 다시 또 많이 가볍게 많이 밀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쿵짝 쿵짝 쿵짝. 이렇게 예비 동작이 끝나면 남성은 오른발부터 여성은 왼발부터 스텝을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지루박 상급자용 사 번 스텝으로 스텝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형태인지 보겠습니다. 리드는 예비 동작은 옆으로 비켜서기, 쿵짝 쿵짝 쿵짝. 스텝 시작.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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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자, 지금 보신 이 동작을 가지고 숫자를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비 동작에 숫자를 넣지 않는 스텝, 숫자 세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쿵짝, 쿵짝, 쿵짝. 옆으로 서서 왼손 잡고 돌려서 목 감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려서 손 바꾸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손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고 나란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돌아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예비 동작의 숫자를 포함한 예비 동작을 먼저 숫자를 세는 어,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쿵짝, 쿵짝, 하나, 둘. 먼저 하나, 둘이 숫자를 세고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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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이렇게 서로 다른 숫자 세는 방법을 봤는데요. 만약 이렇게 배우신 분이 있죠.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숫자를 배우신 분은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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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가르치는 곳에서 숫자를 배우기가 좀 어렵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이 지금 하고 있는 스텝이 다 똑같은 스텝이에요. 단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예비 동작을 숫자를 포함하느냐 포함하지 않느냐인데 간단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스텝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셋, 넷으로 스텝을 시작, 어, 숫자를 셀 건지 또는 하나, 둘하고 셀 건지 그것만 이제 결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걸 잊어버리고, 자, 나는 어, 하나 둘로 하겠다면 하나 둘 스텝을 시작하면 되고, 셋 넷부터 하겠다 하는 분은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습관이 오랜 동안 습관이 들어서 이걸 못 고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인데 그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습관이 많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숫자를 셀 때 그냥 내가 생각을 바꿔서, 자, 이게 셋이다, 하나다, 이것만 결정하시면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숫자를 세는 방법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내가 이 숫자를 바꾸고 싶다 했을 때 만약에 내가 예비 동작을 포함해서 스텝을 하신 분들은 스텝을 숫자를 바꾸고 싶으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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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숫자를 예비 동작에서 빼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숫자를 세면 돼요. 입으로 먼저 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스텝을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숫자를 하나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이제 예비 동작을 빼고 숫자를 배우신 분들은 쿵짝, 쿵짝, 쿵짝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하나 이렇게 하시겠죠. 근데 내가 셋, 넷으로 하는 곳에서 뭐 배우고 싶다 했을 때는 숫자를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리고 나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그런데 이제 이 두 가지의 표준은 이렇습니다. 두 가지의 표준은 quick, quick, slow, slow. 예비 동작 쿵짝, 쿵짝, slow 찍고 시작. Quick, quick, slow 찍고 slow 찍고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섯 박자는 여섯 박자는 quick, quick, slow, slow. 여덟 박자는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숫자를 여러분들이 한번 배웠다고 해서 그 바꾸는 걸 두려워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바, 바로 바꾸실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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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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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늘 지루박 숫자 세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 그리고 숫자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알려드렸습니다. 내가 배운 숫자가 다른 곳에서 배운 숫자와 다르다고 해서 뭐 크게 걱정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순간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으로 숫자를 자꾸 세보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했던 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으로, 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셋, 넷으로 바꾸고 싶은 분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로 바꾸시면 됩니다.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스텝은 다 똑같습니다. 예, 숫자만 여러분들이 바꾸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쿵짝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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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주 쉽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 배웠던 습관을 좀 버리기가 힘들어서 그런데 마음만 좀 바꾸면 금방 숫자는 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숫자를 바꾸고 싶은 분은 한번 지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